제가 지금 헬스를 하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 방송을 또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이 몸 안에 혈액순환이 잘 되다 보니까 이 방송을 안 할 수가 없다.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건강검진을 받아보니까 그 운동이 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일간에서는 뭐 저를 보고 네가 어디 뱃살 뺄 데가 어딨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어, 저도 지금 내장 지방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좀 빼기 위해서 오늘 헬스장을 다녀왔는데, 이 자식들이 좀 문제가 뭐냐면요, 헬스장이 삼 개월에 십이만 원 써놓고 가서 막상 상담해 보잖아요. 그럼 옷값 따로 받지, 또 저기 락커비 또 따로 받지, 거기다가 또 뭐 부가세를 또 포함을 시키더라고요. 그래갖고 결과 뭐 십이만 원이 아니에요. 가면은 거의 이십만 원 주고 시작합니다. 그래서 무슨 회원가입비라 그래가지고 또 뭐 삼만 삼천 원을 또 받습니다. 아, 그래갖고 이게 그 전단지에 있는 거 그대로 보시고 가시면 안 돼요. 사기죠. 제가 몇 차례나 얘기했지만은 선제적으로 금리를 빨리 올리지 않으면은 작살난다. 그 얘기를 제가 계속 해드렸거든요, 지난달부터. 근데 그걸 안 해요. 이거는 우리나라가 경제위기로 가고 있는 수순이에요. 여러분 그 달러 있죠? 천오백, 천오백 원 금방 넘어갑니다. 지금 핵으로 망하느냐, 어, 경제가 무너져서 망하느냐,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. 오늘 주식시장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폭락도 이런 폭락이 없습니다. 난 무슨 주식이, 어, 비트코인인 줄 알았어요. 예, 코인인 줄 알았습니다. 하한선이 없어요. 하한선이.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여러분들 이 자산이 계속해서 값어치가 낮아지는, 어, 그런 상황이 와야 된다는 걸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고 달러가 강세잖아요. 그래서 달러를 통해서 낮아진 이 아시아 국가들의 실물 자산들을 다시 매입하는 순간이 올 겁니다. 예, 그게 거의 이천이십사 년 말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하면서 그런 흐름이 많을 거고요. 이러한 패턴은요, 아이엠에프 때하고 동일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현금을 잘 준비하셔가지고요, 이제 실물 자산에 투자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연초에, 어, 금리 연말에 대출금리 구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랬는데 저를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근데 제 분명히 말하지만 연말까지 대출금리는 구 퍼센트가 갑니다. 아, 지금 팔 퍼센트예요. 예, 갑니다. 정확하게 예상했잖아요. 그죠? 오늘 돈 얘기를 좀 많이 했네요. 예, 제가 그 헬스장 등록하면서 좀 빠듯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. 예, 앞으로 이 다가오는 퍼펙트 스톰은요, 어, 개 작살 날 겁니다. 개 작살. 예, 서서히 그, 그 경제 위기로 말라 죽는 것보다는 핵으로 한 방에 가는 게 고통 없이 깔끔하게 갈 수도 있다. <laughs> 예, 그죠? <laughs> 그 노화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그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. 이제 저는 자연스럽게 이제 노화가 오고 있지만은 우리 연예인분들은 이제 급격하게 노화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지난 시간에 누구였죠? 그 안영미하고 이제 안성기 있었죠. 근데 이제 지금은 뭐 태연, 예, 태연도 보게 되면 이렇게 갑자기 살이 빠져도 너무 빠졌다. 근데 이게 이제 빠져서 건강한 살이 아니라 이건 어, 뭐 이 사진을 조작한 것 같지가 않은데 이게 상당히 이런 식으로 빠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그래서 야, 이게 진짜 무섭게 무섭구나. 급격한 노화가 오고 있는 거죠. 그, 이런 걸 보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 방송판도 대대적인 물갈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. 우리가 이제 그 엔지 인젝션을 통해서 방송가에 있는 주류 연예인들이 전부 다 이제 노화가 되니까 맨날 우리가 그 노화된 얼굴을 보면서 우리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그 어떤 에너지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산뜻하고 빤빤한 애들 나와야 되니까 이제 급격한 노화가 오신 분들은 이제 은퇴를 좀 준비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이, 이 수신료의 가치를 이런 급격한 노화를 보려고 지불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이 죄다 아파 보이는 거죠. 죄다 아파 보여. 그래서 뭐 그런 고인물 문제도 있고 죄다 아파 보이니까 이제 그 급노화가 왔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방송에서 허우적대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, 우리는. 그죠? 그러니까 그 이제는 좀 대대적으로 방송판도 좀 물갈이 될 필요가 있다. 뭐 그 마스크 실외 의무 착용 해제됐잖아요. 근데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. 저는 이제 이게 왜 이 소리가 또 나오나 했는데 이거 몇 개월 전에 이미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아니라고 권고사항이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와서 뭐 선심 쓰듯이 또 해제된다고 얘기하는 게 웃겨요. 원래 안 쓰, 저는 원래 안 쓰고 다녀서 뭐 이게 해제됐는지도 몰랐어요. 사람들은 변화가 없어요. 그냥 습관화가 된 건지 그냥 마스크 죄다 쓰고 다니더라고요. 그냥. 미리 보기 화면에도 그렇잖아요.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. 껌장고무신 그 기영이 엄마인데 저산소 때문에 눈이 풀렸어요. 마스크 하도 쓰고 있어가지고. 웬 유튜버 한 분이 이제 그 유럽에 가가지고 이렇게 또 어 마스크 때문에 또 이렇게 또 분쟁이 생긴 영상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언어 순화해가지고 분쟁이라고 하는데요. 마스크 쓰고 유럽에서 돌아다니니까 이 이제 우리 그 웨스턴 아저씨께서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그 마스크도 다 해제되고 이런 게 우리 때문이잖아. 어, 너네가 한 게 뭐 있어? 너네 정말 그 우리가 힘들게 싸워서 쟁취한 자유를 너네는 마스크를 써가지고 또 이렇게 스포일을 하고 있느냐, 이렇게 망치고 있느냐, 그냥 그 얘기를 하는 거죠. 내 말 들어봐. 유럽은 이 거지 같은 상황을 없애기 위해서 싸웠는데 니네 정책은 진짜 빌어먹게 멍청하자고 하는데 혼잣말로 그러잖아요. 아저씨 가고 나서 너가 더 멍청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아, 저 이거 보면서 정말 좀 가슴이 아팠습니다. 가슴이 아팠어요. 이거를 인종차별로 보는 분이 있어요. 이걸 이게 지금 인종차별입니까? 이게? 자꾸 해외 나가서 그 이치 안 맞는 걸 자꾸 하니까 이상한 짓을 하니까 거잖아요. 그죠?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바이러스라는 게 유럽이나 북미 국가에 가게 되면은 바이러스가 잠잠해져요? 바이러스가 유럽에 가면 잠잠해져요? <laughs> 유럽에 가면 이렇게, 이렇게 순애보가 되냐고. 한국에 오면 이렇게 또 활개치고 그 인격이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. 그죠? 바이러스라는 게. 아, 나 자꾸 마스크래.
こんにちは。
한국에서 저런 식으로 아저씨처럼 얘기하면 이거 젠더 폭력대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국내용으로는 안 어울리는 대사예요. 저런. 국내에서는 여포짓 하다가 유럽 가면 조신해지잖아요. 그죠? 바이러스가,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잖아요. 그죠? 그 유럽 가면은 이렇게 얌전해지고, 이, 이, 이 아시아 쪽에만 오면 이렇게 활개치잖아요. 그죠?
탈조선. 한국인들이 현대 문명 발달에 기여한 게 뭐가 있나?
이 기자들은 뭐죠, 기자? 기자라는 사람 소위 말해서 좀 먹물 좀 먹었다는 애들 아니에요. 근데 이 프랑스 암학회 있죠. 암학회. 어? 의사 선생님들 많은 데 가가지고 마스크 쓰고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? 가면처럼. 프랑스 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마스크 쓰고 있었다고 그래요. 아무도 안 쓰는데. 심지어 여기 임산부도 마스크 안 썼거든요. 한국 기자들만 마스크 썼다. 그래가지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다라고 조롱을 받았던 게 불과 지지난주 얘기. 기자까지 가가지고 또 그러잖아요. 유러피안들이 뭐라고 생각했겠어요, 속으로. 야, 원 새끼들 따로 없구나.
에스프레소. 유럽 축구리그 보면 다 마스크 안 쓰는 거 보면 모르나?
그러니까 마스크 바이러스가 축구장 가면은 사라져요? 이 공에 붙어가지고 마스크 바이러스가 다 그 분해되나? 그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경기장 나오면은 바이러스가 다시 또 찬 거라고 그런 거예요? 그거 아니잖아요. 유럽에 가면 바이러스가 없고 한국에 들어오면 바이러스가 많아져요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애도 알겠다, 애도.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애도 알 것 같아요. 망측해서 못 봐주겠어요. 이제 내가 순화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개 빨린다 진짜. 아, 안 좋은 거 한국에서 끝내자 제발. 어? 그 갖고 나와가지고 세계 악영향을 좀 끼치지 마라 좀 제발 좀 그냥. 제가 한강 사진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. 이게 이제 한강 사진인데 이게 이렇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밤에 이렇게 그 가가지고 이렇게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? 돗자리 깔아놓고 앉아있다 그러나 이거? 나는 여기 이게 왜 이렇게 다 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남들이 하는 건 똑같이 다 하려 그래. 그죠? 처음에 저 이게 우리나라 사진인지 몰랐거든요. 근데 이제 이, 요 뒤쪽에 있는 아파트 보고 이거 한강인 줄 알았어요 저는. 인도 갠지스강 아시죠? 인도 갠지스강인 줄 알았어요 이거 보고. 갠지스강이 뭐 하는 데인지 아시죠? 예. 그 목욕하고 그 시체도 버리고 거기 이 개들도 같이 들어와서 막 목욕하고 수영하고 그러잖아요. 물도 마시고 노상방뇨도 한번 하고. 이거 갠지스강이거든요 이게. 예. 뭐 여기 뭐 좀 이렇게 뒤에 아파트만 없다 뿐이지 이거 뭐 한강변하고 별 차이 없어요. 얘네가 여기서 그 소변 보고 뭐 그 대변 보고 이런 건요. 여기 얘네들 이거 뭐 노상에서 이거 그 뭐 같은 거 처먹고 그 쓰레기 버리고 그러잖아요. 그거나 매한가지예요. 봉지에 싸서 버리는 거냐 아니면 그냥 자연 방출하냐 그 차이지. 그 민도에는 별 차이가 없다. 어. 한지스 <laughs> 한지스강이 한지스강.
거기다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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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관련 사진 또 올려, 올라왔습니다. 이거. 따릉이 사진 올라왔어, 따릉이 사진. 자, 공포스럽다. 자, 이 공포스럽다. 이거 보면은 공포스러워, 공포스러워. 이러니까 저 인젝션하고 마스크 쓰고 하는데 거부감이 없는 거예요. 자기가 주체적으로 뭔가를 생각하는 사고 능력 자체가 없어요. 그런 경험을 해보질 못했어, 그냥 살아가면서. 그 정말 강변에 앉아가지고 뭘 하고 싶다면 굳이 한강공원 아니어도 되잖아요. 그죠? 또 꼭 거길 가야 되는 거야. 거기를 그렇게 미어 터져도 거길 가야 되는 거야. 자,
개혁. 철학이나 종교도 가르치지 않고 사고 자체를 하면 신념을 밝히면 그 학생을 존중하지 않는 교사들도 문제예요.
요런 애들이 모여가지고 뽑은 대통령이라는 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냥 대세 따라 가는 거예요. 이렇게 대세 따라. 이제 뭐 이제 윤석열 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매끄럽게 조문이 안 됐어요. 조문을 하러 간 사람이 조문을 안 하면 어떡해. 바이든하고 일본 천황하고 그 마크롱, 그 마카롱인가 걔 다 했는데 왜 우리 윤석열 씨만 안 됐느냐 이거죠. 그 왜 간 거죠? 그럼? 조문 취소, <laughs> 취소, 조문 취소. 그래서 이게 수년이라 그래가지고 장례식에만 참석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방명록 작성하고, 아, 조문록 작성하고 이렇게 왔다고 하는데, 원래 계획이 조문 외교가 주요 일정이었다는데 그게 안 됐잖아요. 그죠? 결과적으로 안 된 거잖아. 왜 나루히토 일본 천황 만났을 때 여기 국왕이라고 써놓은 것도 참 마음에 안 드는데, 천황을 왜 국왕으로 쓰죠? 왜 이거를 왜 그 천황이라고 안 써요? 그럼 저 천황이라고 쓰면 되지. 뭐가 콤플렉스가 있어가지고 국왕이라고 써 이거를. 어? 뭐 참사까지는 안, 아닌데 그래도 홀대라는 거죠. 홀대. 그래서 어, 뭐 갔어도 뭐 공교롭게 사진이 뭐 이제 이런 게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요, 요렇게 표정이 이런 게 찍혔더라고요, 마치. 그래서 마치 그 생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 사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이렇게 뭐 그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. 봉하마을 가가지고 노무현 정신 배우겠다라고 했는데, 그 배워가지고 또 외교 그 현장에 가가지고 또 바로 써먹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뭐 노무현 정신 실천하러 간 겁니까? 네. 대한민국은요, 애국 대통령 만나기가 왜 이렇게 어렵나요? 애국 대통령 만나기가 뭐 이렇게 힘듭니까? 아니 나 아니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거 있죠. 그런 사랑하는 정신을 가진 대통령 만나는 게 뭐 이렇게 힘드냐고요. 당연한 얘기잖아요. 당연한 얘기. 당연한 얘기가 칸코쿠에서 안 되니까 그게 참 문제인 거죠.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그 듣기 싫으실 수도 있는데요. 저런 식으로 어떤 그 노무현 정신을 배우겠다, 뭐 그걸 실천하겠다, 뭐 이런 발언하는 대통령이 있다고 한다면요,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린 거 하나예요. 빨리 이민 준비나 하세요. 다른 쓸데없는 거 하지 마시고 이민 준비에 올인하세요. 예, 그게 여러분들 사는 겁니다.
에스프레소. 차라리 초청 못 받았으면 가질 말던가 곤조도 없네.
아, 개혁님 맞아요. 그 이재명이 됐으면 진짜 더 끔찍하죠. 그나마 이제 이게 시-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시간을 벌어주는 거다. 무슨 시간? 이민갈 시간 벌어주는 거다. 그리고 이제 그, 그 다음에 이제 UN 날라갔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한일 정상회담 한다고 굉장히 언론에서 뭐 대대적으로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누차 분명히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이때 당시에 정상회담은 절대 안 열린다고 제가 얘기했죠. 그대로 됐어요. 예. 뭐가 문제냐면요. 한일 간의 약속 있죠. 예, 징용공 문제가 해결이 안 되잖아요. 이게 해결이 안 되면요, 일본은 대화 안 해요. 미국도 안 합니다. 지금 미국하고 일본하고 영국은요, 엄청 끈끈해요. 엄청 끈끈하다고 지금. 지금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세력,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으로 미국에서 보는 나라가 일본이거든요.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맺은 한일 기본조약, 한일 청구권 협정, 요걸 그대로 이행을 안 하면은 일본 대화 안 합니다. 대화 안 해요, 이거. 그런데 가가지고 뭐 한다고 그냥 이게, 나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니까, 이거. 미리서 이런 거 얘기하지 말란 말이에요. 이게 사실 외교라는 건요, 사전에 그런 문제가 다 해결된 상태에서 만나는 어떤 상징적인 그런 모습들, 그런 거는 사전에 이미 그 실무진에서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나서 그 이후의 일이에요. 가가지고 이 사람이 거기서 실무적으로 할 일이 없다고. 왜 간 거야, 그러니까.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맺은 협정이니까요. 예? 지금 오십칠 년 만에 그 문재인 정권에서 난도질한 거예요. 그 협정 자체를. 국가 간의 조약은요, 그 법률에 준합니다. 그런 만큼의 권위를 갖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어겨서 안 되는 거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그 법률이, 어, 우리가 막 법률을 막, 우리나라가 사실은 뭐 법률을 지키지도 않고, 뭐 법을 통과시켜도 그 법을 떼법으로 뒤집고 이러니까 국가 간의 조약도 그런 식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절대 안 됩니다. 일본 같은 나라는. 이 지금 이제 일본 제철인데 얘네한테 자산 매각 명령을 내려요. 배상 판결, 아, 배상 판결을 내려요. 배상 명령을 내리는데 얘네 거부하잖아. 그래서 자산을 매각한다고 이천십구 년도에 그 소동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? 요거 국가 주권 침해죠. 일본 입장에서는 이거 그거 못 참습니다. 이런 거. 못 참아요. 왜 남의 나라 재산을 니네가 맘대로 하냐 이거죠. 어? 이미 엄연히 천구백육십오 년도 협정에서 해결된 문제를 다시 오십칠 년 만에 끄집어내가지고 어, 배상 판결 안 하면은 자산을 매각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. 이종, 이런 생떼가 어딨냐. 이거 문, 일본이 한국인 줄 알아? 막 이러는 거죠. 그죠? 대화 안 해요. 대화 안 해. 응.
나에서 뭐 UN 연설 가가지고 내용 뭐 좋은 줄 알았더니 뭐 내용도 뭐 그래요. 내가 봤는데 이게 <laughs> 완전히 무슨 이 제목 보세요. 자유와 연대 전환기 해법 모색인데 도대체 뭐가 전환된다는지 모르겠고요. 뭐 완전히 뭐 글로벌 신공산 세력의 이념을 그냥 한국어로 풀어놓은 거죠. 그 밑에는 한국은 전자정부 디지털 기술을 개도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 이전하고 공유해왔습니다. 그래서 충실히 따라왔다는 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신공산 세력이라고 참 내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은데 그거의 이념을 충실히 따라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렇게 가서 이제 좋은 소리를 많이 하고 그 사람들이 듣기 좋은 소리를 했는데 결과가 그럼 외교적으로 성과가 있느냐? 바이든 만나서 사십팔 초 그냥 인사만 했잖아. 정상회담 한다며, 정상회담 한다며, 사십팔 초 회동, 무슨 회동이에요. 인사한 거지 그냥 서서. 한 손엔 정, 전통안보를 한, 한 손에는 경제안보를 들고 외교에 임하겠다고 했는데 양손에 들고 가는데 뭐 된 게 없잖아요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뒤돌아서가지고 욕 좀 할 수 있어요. 근데 욕한 게 뭐가 대수예요? 그게 뭐가 쪽팔려? 아, 그냥 욕할 수도 있지. 제일 쪽팔린 건요, 바이든 만나서 사십팔 초에 인사밖에 못했는데 그 무슨 회동처럼 포장한 게 그게 쪽팔린 거예요. 외국인들 그 웨스턴들도 욕 잘해요. 그냥 아, 뭐 했건 안 했건 그, 그, 그게 쪽팔린 게 아니고요. 가서 사십팔 초 만나고 끝낸 게 쪽팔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좀 망측해요. 그냥 망측하다고 그냥. 순화해서 얘기하자면은 애국 대통령 탄핵에 일조했고 노무현 정신을 계승한다 그러고 여가부 폐지한다고 했다가 안 하고 있고 UN 가서 기후연설하고 있고 사진도 품에다 손을 이렇게 넣어버려야? 그럼 내가 어떻게 이걸 우파로 보고 애국 대통령으로 봅니까? 네? 이 오늘 내용 계속 보면요, 그 일반인이든 기자든 정치인이든 그 대통령이 좀 너무 심하니까 고위공무원이라고 하자. 고위공무원. 이런 사람들 있죠. 이게 사실 대한민국 전부잖아, 이런 사람들이. 그죠? 이런 사람이 아래 위로 할 거 없이 뭐예요?